쿨 기다렸다가 배고. 아, 그렇지. 좋아. 조회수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업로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이번 판 PB 서버 케인 하겠습니다.
내가 널 선택해.
저는 재미없는 챔피언은 안 하거든요. 근데 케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재밌어가지고 PB 서버에서 곧 4레벨 찍습니다. 그만큼 챔피언이 재밌어요.
퍼스트 블러드.
어허?
말해봐.
어째서?
나한테 이끌린 건 간절함 때문이었나?
아, 그리고 한국어 음성입니다.
대담함 때문이지.
케인은
네 손안의 분노를 표출해라.
부적인가 역시? 전에 마체테 들고 좀 피가 별로 안 남길래 요번에 부적 들고 피가 별로 안 남길래 부적 그래 마체테 들었는데 부적 안 들고
이 세계를 피로 뒤덮기 위해 영겁의 세월을 기다렸다.
마나가 좀 많이 드네요. 어차피 블루 먹으니까
말은 잘하는 나 없인 아무것도 못하는 주제.
상관은 없는데 부적이 낫네요. 추천 아이템에도 부적이 있는데 부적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피관리도 부적이 훨씬 잘 되고 마체테 너무 힘들다. 이거를 이제 E를 피해복으로 쓸 수 있는데 근데 처음에는
암흑이 가득하고
그것이 날 지탱해주는 힘.
꽤 많이 채워주긴 하네, 피를. 원래 정글 잘 돕니다. 부적만 드시면 돼요. 제가 이번 판 특이하게 마체테를 들어서 지금 좀 돌기 힘든 거지. 부적 들면은 좀 더 피관리 잘 되고 빠르게 돌아요.
그림자단은 널 구속할 내가 자유를 선사하마.
더 빨리 돌기도 빨리 도는 것 같아, 부적이. 일단은 다 먹었고, 그리고 있으면은 벽 닿으면 피 찹니다.
좋아.
얼마만큼이지? 104만큼.
세월도 폭력도
그리고 일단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 파괴할 수는 없다.
초아스 정글이라서 칼날부리는 먹었겠지? 왜? 피 별로 없니? 간다. 와드를 했나봐. 바로 빠지네. 안무.
시야가 펼쳐지리라.
아, 이거 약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제가 따로 캔슬을 한 게 아니라 그냥 벽만 좀 이상하게 클릭해도 E가 지멋대로 캔슬 되더라고요.
정신을 죽여라.
좀 센데?
도망칠 곳은 없.
넘어갔다. 나이스. 오, 세다.
내가 무기다. 넌 도구일 뿐.
거짓은 때로 위안이 되지, 안 그래?
일단은 초가스가 3레벨 CS 5개. 칼날부리 안 먹었네요. 그냥 칼날부리 카정 갈걸 이럴 거면. 근데 일단 초가스도 요번에 패치가 된 뒤로 정글이 상당히 좋아졌죠.
말해봐.
이가 정글 먹기 좋아져가지고 정글 먹기 좋아져가지고
나한테 이끌린 건 간절함 때문이었나?
대담함 때문이지.
일단은 칼날부리 먹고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가야 돼 이거. 일단 초가스도 스펠 빠졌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일전의 기대감.
뒤로 빠지면서
아니, 사륙 그 자체다.
빨리 가야 되니까. 미드를 갈까?
케인, 난 장난감이 아니야.
네 오만함은 전설급인 건 인정하지.
얘는 정글 안 먹나?
수확할 시간이다.
아이고, 벽에다 썼다.
내 주변에도 내면에도 암흑이 가득하고
이것이 날 지탱해주는 힘.
정글을 안 도네. 초가스가 정글 잘 <laughs> 도는데 저분 정글을 안 돌아. 초가스 오기 전에 잡을 수 있나? 아,
세월도 폭력도 날 파괴할 수는 없다.
나 따라다니는 기분? 저 먹고 싶다. 싸우고 싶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었어.
두려울 것.
6렙이라서 죽었나? 나 이거 킬 안 되는데? 케인이 딜 되게 약하거든요, 진짜? 적어도 못 따요, 솔직히. 그래서 뭐 갱킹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솔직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루트가 다양한 거지 갱이 센 건 아니거든요. 딜이 너무 약해가지고. 물론 후반 가면 좀 세지만 중후반 가면 그 중후반 갈 때까지가 갱이 힘들어서.
그림자 속에서 한판 승부라.
왜? 오리아나 이랬어? CS 잘 먹고 있는데? 뭐라고 한 건지 모르겠네.
도망칠 것은 없다.
우리 오리아나 깐 거 같은데 나중에 두고 보자. 이거 봐. 제가 1을 안 눌렀거든요?
아이오니아 사람들은 다 너처럼 무모한가?
너 같은 사람은 없더라.
맞아. 1.5초 내에, 1.5초 안에 벽으로 들어가야지, 안 그러면 벽 지속 시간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벽 안에 들어가야 이제 지속시간이 4초까지?
난 어릴 때부터 그림자 비극을 수련했다.
암흑은 시작일 뿐이지.
5초까지 늘어나요. 근데 조금만 한눈 팔고 벽에 안 들어간다. 1초, 1.5초 내에. 그럼 이제 풀리는 거죠. 아, 근데 mid나 top이나 나 잘못 가면 죽는데. 일단은 칼날부리 먹고 6레벨.
암흑에선 볼 수 없는 자들을
궁 없나 보다.
네 악몽이 보인다. 혼란스러운가?
악몽이라니 계획이다.
아, mid, bottom. Mid가 좀 많이 불안한데. 궁 못 쓰나? 저기도 와도. 이거 들어오겠다는 뜻이죠. 야쏘. 저기에다 와드를 박았다는 거는
이 썩은 저들의 피로 채워주지.
궁 써요. 궁 써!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오구오구. 어린이 오구오구.
세월도 폭력도 날 파괴할 수는 없다.
이게 딸 수 있는 게 궁극이 있기 때문에 긁고 잡고, 그리고 블루가 나왔어요.
나는 모든 무기를 통달해 제잘거리는 연장 따위 장난감에 불과하지.
그리고 초가스 따서 바로 다르킨 변신 가능하죠 지금. 아, 좀 애매하긴 한데 이게 리븐이 올 수 있어가지고 일단 먹겠습니다.
이런 비굴한 추종자를 봤나. 내가 새 스승이 되었다.
깜짝이야. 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전멸 썼네. 전멸은 생각을 못했다. 일단 다르킨이죠. 다르킨 제가 제일 좋은 템트리가 이제 잿불, 양날, 거드라라고 영상을 올렸었는데 요번 판에는 용사 한번 가보겠습니다. 좀 더 딜 세게 용사로. 아, 그리고 하나 이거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불편한 점 찾았어요.
이 녀석, 그 잘난 모두 수포로 돌아갔군.
부활 시간이 안 나와. <laughs> 이거 변신 가능할 때는 부활 시간이 안 나와요. 좀 이상하네.
대학살, 대혼건,
하긴 분초가 두 개 나오는 건 또 이상하긴 하다.
뭐부터 해줄까?
일단 다르킨 airborne 되죠 이제. W slow뿐만 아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초가스는 일단 레벨 낮고.
그 자체다.
참고로 궁딜은 정말 낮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약해요. 궁보다 센 게 W예요. 나중에 후반 가면은 궁보다 센 게 W. 그러니까 W를 무조건 맞춰야 돼요. 들어가기 전에. 일단은 다르킨 같은 경우에는 이제 airborne까지 가능하니까 무조건 맞추긴 해야 되는데 섀도우 어쌔신보다 더. 근데 섀도우 어쌔신도 딜을 넣으려면 무조건 W를 맞춰야 된다는 거. 더 세 이게. 궁 160. 이건 아예 그게 없네. 고정 피해가 없네. 초가스 왔다. 다행이다. 나이스. 궁 되게 안정적이죠? 딸피한테는. 피 많은 애들한테는 약간 이게 뭐야 이거. 뭐 사거리 길지. 의미가 없을 수 있는데 딸피인 적한테는 이게 되게 좀 부족한 막타를 넣게 해줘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가려나? 음성을 좀 올려드릴까? 올린 거네? 뭐야. 없어. 아, 리븐이 카정치고 내려왔나보다.
않지.
갈까요? 갈류님. Dive go? Dive go? Go?
난 영겁을 버텼고 저들은 죽을 것이다.
에헤이. <laughs> 아니야, 그럴 수 있어.
그 다음 날도.
아이고. 궁 쓰면 오히려 죽지 않나? 아니네. 그냥 빠지네. 때리면은 시야가 보이니까 당연히 타워가 때리죠. 안 때리면은 어그로 안 끌려요. 오케이. 궁 썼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아, 한 대인데. 아니야. 아. 저기로 빠져나오면 내가 잡지를 못하지. 근데 진짜 한 대인데? 저 도와줍시다. 어딨어? Airborne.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피 없다. 도와주셔야 돼요. 초반은 힘들어도 되게 다르킨 변신하니까 안정적이지 않나요? 플레이가? 딜도 잘 나오는 것 같고, 뭐 라인전은 다 끝났지만 갱을 간다고 하더라도 airborne 때문에 갱도 잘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airborne 하나 때문에 솔직히 섀도우 어쌔신보다 저는 다르킨이 더 좋아요. 팀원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CC가 있다는 게 차이가 크니까. 섀도우 어쌔신은 솔직히 팀에 도움이 안 돼. 도움이 되는 스킬이 없어.
있었겠다, 케인. 라스트가 바로 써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2300원. 양날 먼저 가죠. 좀 탱탱하게. 제가 트포를 가봤어요. 트포를 가봤는데 일단 섀도우 어쌔신으로 트포를 가봤거든요. 정말 구립니다. 정말 구려요. 섀도우 어쌔신은 더군다나 궁에 AD 개수가 있어가지고 얘는 없죠. 지금 체력 개수인데, 아니 상대방 체력 데미지인데, 뭐야 top 뭐야. 트포는 정말 안 좋아요. 차라리 방관, 깡딜이 좋더라고요. AD. 트포는 뭐 스킬 쿨이 짧아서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그렇게 얘가 막 오랫동안 때릴 수 있는 캐릭터도 아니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리븐 이거 다 털어먹네. CS가 너무 많아. 응? 어디 갔어? 아이고, 이렇게 싸우면 안 되는데. 왜지?
모기가 좀 답답하긴 해.
Airborne. Nice. 궁 썼죠?
학살 중.
갈리오 잡을 때 썼습니다. 이것도 먹었나 보다. 아니네? 나 쌍버프네.
놈도 다 덤벼라. 모두 끝내주마.
응원.
난 고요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것도 갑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벽 못 깨고. 느려. 블루가 나왔다는 거는? 상대 블루 있는 건데? 아니지. 내가 먹었으니까 없지. <laughs> 제가 상대 챔피언 잡고 블루를 먹었으니까 없는 거죠. 정신이 없지? 정신 차려. 아무리 밤을 샜다곤 하지만 정신은 차려야지. 티탄이 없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에어건 안 들었다. 그럼 살았어.
학살 중입니다.
너무 좋아. 케인 너무 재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확히는 다르킨이 너무 재밌어요. 양날 나오고 신발까지. 닌자의 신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도 잘 크긴 했는데 리븐템은 너무 넘사벽이다. CS를 너무 잘 먹었어. 일단 얼른 가서
망각의 늪에서 울고 있는 꼴이라니.
타워 좀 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육신을 헛되이
못 밀려나? 초가스 온다. 양날, 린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일단은 갔는데 용사? 망갑? 거드라? 망갑은 가야 될 것 같은데. 모레일이라서. 초가스는 못 컸으니까 그냥 어차피 탱이거든요. 거기다가 그냥 AD라 치겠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도 갈래.
처치했습니다.
<laughs> 뭐 헬게이트였어 님들.
전장의 지배자. 학살 중.
궁 안 썼는데 잡았다. 다행이다.
이 육신을 헛되이 썼겠다.
들어갔나? 궁 쓰고 긁고. 멋있어.
전장의 화신.
이거 블루를 좀 먹고 top을 밀고 싶은데. 노란 모래시계는 20초 뒤에 나오는 거거든요. 얼른 먹고 집에 가서 정비하고. 거들아. 강타 없잖아. 이거 뺏긴다, 뺏긴다. 아, 근데 초가스라서 어차피 좀 빡세긴 한데. 야, 때리지 말지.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거는 진짜 무리수였어요. 정글도 없었는데. 아이고. 우와, 슬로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긁고 풀피.
전설의 출현.
아, 9레벨? 안쓰럽다, 안쓰러워.
내가
그거 어차피 비전투 중일 때는, 전투 중일 때는 빨리 풀리지롱. 뭐야. 동료 한 명 살려주겠다는 거야, 뭐야. 하하.
전설의 출현.
전설인데, 어? 전설 케인한테 덤비나.
적을 처치.
쿨 기다렸다가 배고, 어! 아, 그렇지. 좋았어.
도륙은 늘 재밌다니까.
킬 다 피하고.
난 영겁을 버텼고 저들은 죽을 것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일도 그 다음 날도.
2,300원? 집 갈 때마다 돈이 아주 쌓이는데? <laughs> 부자 메타인데요? 부자 메타?
이거 처음 먹는다. 그 누가 먹었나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븐이 먹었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이제 망갑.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하이템 바뀌었네. 1을 다시 쓰면 끊기긴 하는데 어지간하면 안 끊거든요? 되게 잘 끊겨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Airborne. 서렌 나왔다. 아, 좀 더 즐기고 싶었는데 좀 아쉬운데요? 근데 뭐 또 유리할 때 끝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즐기는 것보다. 일단 바드 누구 주지? 갈려님 주죠. 너무 쉬웠다. 다르킨이 너무 세서 너무 쉬웠어. <laughs> 일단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명이 이거 리더십 좋네요. Thank you.